하나님 말씀은 룻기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룻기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구약 삼백, 사백이 쪽입니다. 함께 교독합니다. 사사들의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우거하였는데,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 두 아들이 남았으며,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있던 곳을 떠나고 두 자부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행하다가 여호와께서 너희로 가까운 남편의 집에서 평안함을 얻게 하시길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나오미가 가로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나의 태중에 너희 남편 될 아들들이 오히려 있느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인하여 그들의 자라기를 기다리겠느냐. 어찌 그것을 인하여 남편 두기를 멈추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인하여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 시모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아멘. 우리는 아, 오늘부터 시작해서 오월 한 달 동안 룻기에 나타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룻기는 참으로 아름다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룻의 이야기지만 그의 시모 나오미의 이야기도 있고 롯을 아내로 받아준 보아스의 이야기도 있고 또 룻이 했던 너무나도 유명한 고백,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겠다. 이것은 신약에서 베드로가 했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에스더가 했던 고백, 죽으면 죽으리라. 이 고백과 더불어 성경에 나온 몇 안 되는 참 아름답고 신실한 믿음을 반영한 고백 중에 하나, 그것이 룻기에 있습니다.
회개, 돌아옴에 대해, 관계에 관해, 관용과 배려에 관해, 또 이방 여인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낳는 그 조상으로 삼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선교적 마음에 관해, 구속에 관해 참으로 귀한 교훈을 담고 있는 내용이 룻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룻기를 오월 한 달 사월 지금부터 묵상함으로 룻과 같은 복된 삶이 되기를 바라며, 나오미처럼 어려운 환경에서도 복으로 바꾸는 그 같은 승리의 삶, 보아스처럼 어렵고 어렵고 힘든 사람을 도와줘서 하나님의 또 복을, 그 복의 근원이 되는 그런 삶, 그런 아름다운 열매들이 우리에게 맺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나오미의 귀향입니다. 나오미의 돌아옴. 근데 이 돌아온다는 것은 신약적인 의미로는 뭐냐면 회개를 말합니다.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는 것. 이것은 회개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아버지 품에 돌아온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풍성한 내용들이, 자료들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돌아온다는 것은 뭘 의미하는가? 돌아온다고 할 때 무엇을 우리가 각오해야 되는가? 그리고 돌아오기 전에 삶은, 돌아오고 난 이후의 삶은 또 어떻게 다른가? 그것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먼저 나오미의 가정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이 가정은 흉년이 들었을 때 그 흉년을 피해서 모압이라는 지방에 가서 살던 가정이었다라고 말합니다. 흉년을 피해서 모압 지방 가서 살던 가정. 그런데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풍족하여 나갔더니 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은 뭐냐면 배가 고파서 모압 지방으로 갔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흉년이 왔습니다. 그러나 나오미 식구들에게는 먹을 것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압이라는 이방의 땅으로 갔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 집에 먹을 것이 있으니까 배고프고 가난한 사람이 자꾸 찾아옵니다. 이게 귀찮아서 간 겁니다. 그들을 도와줘야 되는데 도와주기는 싫습니다. 그래서 그걸 피해서 간 곳이 모압입니다. 친척도 찾아오고 아는 사람도 찾아오고. 그래서 이들이 다시 돌아올 때, 나오미가 다시 돌아올 때 얼굴을 못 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도와주고 가난하고 없어서 갔다면 돌아올 때도 떳떳합니다. 그런데 풍족한 중에 도망간 겁니다. 다른 모든 백성들은 다 먹을 게 없어서 힘들어하는데 나도 줘야 되는데, 그때 대개 이렇게 이런 선택을 하여서 모압이라는, 모압이라는 이방 땅에 가서 사는 사람들은 그 선택의 기준을 다음 세 가지에서 보통 찾습니다. 첫째는 영적인 것보다는 육적인 기준에 따라서 선택합니다. 어디 가면 신앙생활 잘할 수 있을까? 이게 문제가 아니라 어디 가면 나의 육적인 삶이 좀 편할까? 여기에 따라 선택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신뢰하여서 선택합니다. 흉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징벌의 사인인데 하나님이 원하면 흉년도 거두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흉년이 없는 모압 지역을 향해서, 세상을 향해서 떠나간 겁니다. 마지막으로 타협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모압 지방에 가서 우거하였는데, 이 우거란 말은 잠시 거하려고 간 겁니다. 이렇게 흉년을 피해서 모압으로 가려고 할 때 양심이 걸리겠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우리가 저버리고 그 백성을 뒤로하고 간다는 게. 그래서 이들은 타협했습니다. 타협하면서 자기 정당화를 시켰습니다. 그게 뭡니까? 잠시 있다 보자. 그런데 타협이라는 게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한번 타협해서 불의가 들어오기 시작하면 불의가 나를 삼켜버리게 됩니다. 타협의 문은 좁은 것 같지만 한번 그 좁은 문을 열기 시작하면 나도 감당할 수 없는 열매를 내가 거두게 되는 것이 타협입니다. 경로 의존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달성할 수 있는 것은 출발점이 어디 있냐에 따라서 규정된다는 겁니다. 첫 단추를 잘 깨면 그 다음 단추는 자연스럽게 잘 깨집니다. 첫 단추를 잘못 깨면 그 다음 단추는 자연스럽게 잘못 깨집니다. 첫 발을 어떻게 내리냐에 따라서 그 다음 발이 결정되고, 그 다음 발이 결정되기 때문에 그 다음 발도 또 결정되고, 조금 지나다 보면 돌아올 수 없는 간격을 벌어지게 됩니다. 잠시 우거해왔는데요. 거기서 십 년을 머뭅니다. 잠시 우거하려고 왔는데 며느리 둘 다 모압 여인을 얻습니다. 자기만 살려고 모압으로 갔습니다. 하나님보다는, 영적인 것보다는 세상적인 기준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기준에 두어야 되는데 그것보다 더 편리에 따라서 말씀의 적용을 다르게 함으로 모압 땅으로 갔습니다. 자, 그런데 그 모압 땅에서 어떻게 지냈습니까? 오늘 본문에 그 아름다운, 그 어두운 이야기가 나오죠. 모압에 갔는데요. 십 년 동안 모압에 지내면서 얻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잃은 것밖에 없습니다. 남편, 뭐, 나오미의 남편 먼저 돌아가시고, 나오미의 두 아들 다 죽고, 가진 건 하나도 없고, 그녀는 이렇게 말하죠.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라. 나오미는 기쁨이라는 말입니다. 즐거움. 나를 마라라고 불러라. 마라는 쓴 고통이라는 말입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누가 이렇게 만들었는가를 나오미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시죠. 십삼 절에 가보겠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어찌 그것을 인하여 자기 자라기를 멈추겠느냐? 어찌 그것을 인하여 남편 두기를 멈추겠느냐? 내 딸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여호와의 손. 이십 절입니다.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칭하지 말고 마라라 칭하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습니다. 나오미의 가족은 하나님을 잊었지만 하나님을 잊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치신 겁니다. 그런데 사랑의 하나님이 왜 치실까요? 인자한 하나님이 왜 나오미가 사랑하는 아들과 남편을 하나하나 다 데려가실까요? 김인숙 사모는 이렇게 묵상합니다. 고통은 모든 비본질적인 것이며 잡다한 내용들을 밀어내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본질적이고 순수한 것만 남겨놓고 가는 손님이 고통이다. 고통이 지나간 자리, 그곳에서 하나님을 향한 초점이 정확해지고 그 시야의 맑기 정도는 최상이 된다. 나오미가 의존했던 남편이 사라질 때 그동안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들에 가려져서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아들들이 사라지기 시작할 때 점점 그 시야에 크게 하나님이 다가오게 됩니다. 언제까지요? 완전히 하나님을 발견할 때까지. 나오미는 남편 장례를 치르면서 자기의 자아의 반 정도도 장례를 치렀습니다. 두 아들을 땅에 묻으면서 나오미는 자기의 자존심과 자랑을 다 묻었습니다. 이제 나오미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고 나오미가 붙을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는 것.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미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자기 며느리를 사랑하는 이 아름다운 모습이 언제 만들어졌는가 하면 고통 가운데 만들어졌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칠십일 절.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 육 절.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경히 여기지 말라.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니라. 너희는 잠시 자기 뜻대로 우리를 징계할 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기 위하여 징계하십니다.
나오미가 하나님을 고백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많이 나오죠. 자부를 내보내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치셨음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이십 절에 고백합니다. 고통을 통하여 나오미는 복받을 그릇으로 준비가 된 것. 나오미는 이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옵니다. 이게 하나님의 징계의 특징입니다. 이상합니다. 여러분, 나를 친 사람에게 절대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사람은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하나님의 징계 속에 사랑과 선한 뜻이 있음을 같이 느끼기 때문에. 나오미는 모압을 떠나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집으로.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을 발견합니다. 모압 생활을 정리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땅으로 돌아온다라는 이것은 회개라는 말이죠. 회개라는 말은 뭐냐면 희망의 이유를 발견했다는 뜻입니다. 내가 더 잘 살 수 있는 길을 발견했기 때문에 거기서 떠나서 하나님의 땅으로 오는 겁니다. 회개는 그래서 패배가 아니고 부끄러운 것도 아닙니다. 회개는 이제 내가 살 길을 발견했다는 뜻입니다. 과거보다 더 좋은 삶이 저기 있구나를 발견한 사람이 하는 행동이 회개입니다. 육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모압 지방에 있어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권고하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들었으므로 이에 두 자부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예, 하나님께서 그 지역에 복을 주셨다는 것을 듣고 복을 향해 오는 것이 회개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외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죠. 회개하라고 마친 게 아니라 회개해라. 이유가 있다. 천국이 가까웠다는 것. 베드로가 첫 설교를 할 때 회개해라. 그냥 회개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삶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회개하는 겁니다. 콜린 스미스는 말합니다. 회개는 하나님께서 하늘의 지경을 열어 하나님의 축복과 다스림 속으로 초대하셨다는 사실에 자극을 받아 일어난다. 회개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양심의 가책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는 더 복되고 더 아름다운 삶을 향해서 움직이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런데 이 복된 삶을 향해 움직임에는 반드시 몇 가지가 포함됩니다. 첫째는 뭐냐면 헤어짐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약속의 땅으로 가기 위해서 나오미는 첫째 자부인 오르바와 헤어집니다. 오르바는 나오미와 함께 그 땅에 가고 싶지 않습니다. 회개는 약속의 땅을 향해 옮겨가는 건데요. 때로는 그 땅에 나와 함께 가기를 싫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땅에 맞지 않는 것들이죠. 안 좋은 습관들, 악한 마음들, 옛날 사귀었던 별로 유익하지 못한 친구들. 내가 약속의 땅으로 가려고 할 때 그 친구들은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 복을 향해 움직이는 사람은 반드시 경험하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건 헤어짐입니다. 두 번째로 회개라는 것은 또 움직이는 거고 옮겨가는 거기 때문에 남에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십구 절에 나와 있죠. 이에 그 두 사람이 행하여 베들레헴까지 이르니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 온 성읍이 그들을 인하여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가 아니냐. 이들이 회개하는 것이 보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향해 방향을 튼 것이 주위 사람들에게 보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공개적이어야 되는 거죠. 세례요한도 군중들에게 말했습니다. 회개하라. 그리고 세례를 받아라. 세례라는 것은 무릎을 꿇는 것. 내 삶이 하나님께로 옮겨졌다는 것을 사람들 앞에 공개한 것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회개하는 나를 가리켜서 조롱합니다. 정죄할 겁니다. 비난할 겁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잘 살다가 지금 어려워지니까 회개하느냐? 옛날에는 그렇게 우리를 아프게 하다가 이제 회개하면 다 되는 줄 아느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자, 하나님의 고향, 하나님의 땅으로 돌아오기까지 많은 사람과 부딪혀야 되는 우리의 현실을 아시고 우리 혼자 그곳까지 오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는 사람이 있는데 그가 누구냐면 오늘 본문의 룻입니다. 이 룻입니다. 혼자 가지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베들레헴까지 신실한 며느리 룻을 통하여 그곳까지 갈 수 있도록 힘과 격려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룻을 보내시는 겁니다. 우리 같이 한 번 더 말씀을 볼까요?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룻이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니. 십칠 절입니다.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아, 참 너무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는 고백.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었습니까? 자기 남편을 데려간 하나님이고요. 자기 시아버지를 데려간 하나님이고 자기 집을 거지로 만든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롯이, 이방 여인이 이 고백을 합니까? 이건 하나님이 하게 하신 겁니다. 왜 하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나오미의 동반자가 되게 하려고. 그리고 회개할 때 또 하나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그건 뭡니까? 회개하는 자를 통하여 다른 사람도 하나님께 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겁니다. 그게 또 누굽니까? 그게 또 룻입니다. 나오미가 돌아오기로 결심 안 했으면 룻도 안 돌아왔습니다. 나오미가 돌아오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룻도 그 도전의 자극을 받아서 자기도 돌아오기로 결심한 겁니다. 그래서 나오미도 복을 받고 룻도 신약 성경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는 아름답고 복된 여인으로 기록되는 겁니다. 아, 참 놀랍죠? 내가 회개하면요, 몰랐던 하나님이 세우신 종들이 내 옆에 붙게 되고, 내가 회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주위에서 잠잠한 종들도 나와 더불어 함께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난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이 둘이서 이제 서로 의지하고 격려하면서 하나님의 품까지 돌아오게 됩니다. 이십이 절이죠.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 자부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루, 보리 추수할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딱 도착하니까 뭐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자기들이 먹을 양식이 딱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 그곳을 떠났는데 이곳은 하나님께서 보리 추수할 때를 딱 맞추어서 보리의 곡식들이 있도록 다 예비해 놓으신 겁니다. 배고픈 걸 아시고 없는 걸 아시고 떠나 아버지 집에 오니까 아버지가 풍성한 잔치로 그들을 준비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게 뭘까요? 이게 천국입니다. 나를 위해 헌신해주는 사람과 동행하는 것, 그게 천국이고요. 나를 위하여 주위 사람이 복되게 변하는 것, 그게 천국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예배해 주시면서 누리는 것이 천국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진정으로 주님이 원하는 장소로 오기 위하여 일어나 걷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예배해 주신 천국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역사건축가 신흥수 씨, 중요무형문화재 칠십사 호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남대문 복원공사로부터 창경궁, 경복궁, 창덕궁 복원공사를 했던 한국의 대표적인 천년의 집을 짓는 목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분이 적은 목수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목수셨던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분은 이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둠 속에 나무 한 그루 홀연히 서 있다. 나무는 가지들을 웅장하게 늘어뜨리고 나를 물끄러미 내려다본다. 삼백 년은 좋게 되었을 소나무다. 바람과 햇빛이 잘 드는 자리를 찾아 깊이 뿌리를 내리고 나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소나무를 찾으러 가야 한다. 잡목숲을 지나 죽어있는 큰 소나무 한 그루를 만난다. 목재로 쓰였더라면 천년을 살 수도 있었을 것인데 심장이 멎는 것처럼 쓸쓸함이 밀려온다. 저홀로 쓸쓸히 죽어간 나무를 보는 것보다 더 서글픈 일이 목수에게 있을까? 나무를 찾아야 한다. 나무를 찾아야 한다. 목수는 나무 한 그루를 구하는 마음으로 천년을 살았다. 우리 주님 앞에 우리는 어떤 나무의 모습입니까? 가지가 잘 뻗어서 열매를 맺는, 많이 맺는 나무입니까? 서서히 병들어서 죽어있는 나무입니까? 우리 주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모압에 있지 말고, 타협한 그곳에 머물러 있지 말고, 계속 힘들고 죽어가는 그곳에 있지 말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로 오라고. 값없이 돈 없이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그리고 우리가 일어나서 움직이기 시작할 때 룻과 같은 신실한 자를 붙여주실 것이고 나로 인하여 룻과 같은 신실한 자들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룻을 통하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주님께 돌아오는 것을 주저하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기도하겠습니다.